안녕하세요. 스포츠 비즈니스에 대한 경제학적 사고 제2강을 시작하겠습니다. 제목은 KBO와 MLB의 구단 비즈니스 차이 이렇게 해놨는데, KBO는 한국 프로야구를 얘기하는 거고 MLB는 미국 프로야구를 얘기하는 겁니다. 오늘 주제는 반드시 한국 야구와 미국 야구만이 아니고 좀 더 포괄적으로 얘기하면은 아시안 스포츠와 서양의 스포츠의 비즈니스의 차이, 이렇게 해석해도 무관합니다. 화면에 보이는 이 논문은 제가 예전에 저의 제자인 장혜리 박사 함께 일본이 2020년 동경올림픽을 유치하면서 나름대로 스포츠의 어떤 붐을 조성하기 위해서 세계 스포츠 학자들을 초대해가지고 논문도 발표하고 그 다음에 그걸 학술지에 실었던 적이 있는데, 저도 그때 이제 초대를 받았는데 저에게 주문한 거는 아시아 베이스볼 리그의 비즈니스에 대해서 좀 분석해달라 이런 요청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 썼던 논문인데 그 논문의 내용을 오늘 강의에 쉽게 거기에 핵심 내용만 뽑아가지고 한번 강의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MLB와 KBO의 가장 큰 차이는 지배구조입니다. Governance structure. 일반 기업은 우리가 어떻게 돼 있죠? 주인인데 대주주가 있고 보통 소액주주가 있고 이런 게 일반적이죠. 메이저리그 베이스볼의 구단들도 동일합니다. 대부분 오너들이, 근데 이제 보통 상장되지 않은 소수의 오너들이 이렇게 구단을 소유하고 있는. 그러니까 그 사람들은 뭘 원해요? 다른 기업과 마찬가지로 이윤을 추구하고 이윤이 나오면 그걸 배당받고 자기의 수익을 올리는 이런 형태입니다. 우리나라는 뭐가 다르죠? 여러분 다 아시겠지만 모기업이 존재합니다. 유일한 예외는 키움 히어로스. 이 팀만 모기업이 없습니다. 그것만 가지고 봤을 때, 아, 키움 히어로스의 비즈니스 행태는 MLB의 구단의 비즈니스 행태와 비슷하겠구나. 그 다음에 키움을 제외한 나머지 우리나라 야구 구단들의 비즈니스 행태는 뭔가 다르겠구나를 짐작할 수 있습니다. 지배구조가 다르기 때문에. 그러면 지배구조의 차이에서 오는 구단 비즈니스의 목적이 어떻게 다를까를 한번 생각해 보면은, 아까 얘기했듯이 MLB의 경우에는 아주 일반 기업과 마찬가지로 이윤을 추구합니다. 명확합니다. KBO는 그렇지 않아요. 예를 들어서 롯데 자이언츠, 그러면 롯데그룹의 회장님이 롯데 자이언츠가 돈 많이 벌어오기를 바랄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모기업의 효용을 추구한다, 이렇게 효용을 극대화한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죠. 그럼 모기업의 효용이 과연 뭐냐? 뭐 마케팅 효과냐? 뭐 아니면은 구단주의 행복을 주는 것이냐? 여러 가지 생각할 수 있겠지만은 일반적으로 얘기하면은 모기업의 브랜드 가치의 향상을 추구한다, 이렇게 생각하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그게 구단주에 따라서도 굉장히 달라요. 예를 들어서 신세계라는 기업이 SK 와이번스 구단을 인수해가지고 SSG 랜더스라는 팀으로 정용진 구단주가 그 후에 야구팀을 인수한 다음에 굉장히 야구에 관심을 많이 표출했죠. 그리고 소셜미디어에서도 야구에 대한 진심을 얘기하기도 하고, 그래서 어떻게 보면 팬들에게 굉장히 가까워지는 이런 효과를 가졌을 겁니다. 물론 그 SSG 랜더스를 통해서 뭐 신세계가 운영하는 회사들, 뭐 이마트라든지 뭐 이런 회사들의 어떤 마케팅에도 효과를 봤을지 모르겠지만, 만약에 야구팀을 소유하지 않았다면 정용진 회장이 그냥 기업 운영만으로 우리 일반인들과 소통하는 기회가 많이 있었을까? 그렇진 않았을 거예요. 야구팀을 소유함으로써 좀 더 일반인과 소통할 수 있는 기회도 많이 갖게 되고, 그런 것들이 기본적으로 신세계 전체 이미지에도 상당히 영향을 줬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정용진 구단주뿐만 아니고 작년에 우승한 LG 트윈스의 뭐 구광모 회장 같은 경우에도 상당히 소셜미디어나 미디어, 그냥 일반 미디어에 노출이 많았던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이런 것들이 어떤 그 모기업의 브랜드 이미지에도 영향을 주고, 이런 것들이 차이가 난다고 생각하고요. 우리나라 이런 그 대기업들은 제가 단언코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는데, 야구팀이나 농구팀이나 축구팀 운영해가지고 돈 벌 생각은 일도 없을 거라고 생각이 합니다. 목적이 달라요. 자, 그럼 목적이 다르면 결과도 달라야겠죠. 제가 여기 메이저리그 30개 구단의 작년도의 경영 성적표를 여기 표를 하나 가지고 왔습니다. 입장 수입이 얼마냐, 총 매출이 얼마냐, 선수 비용이 얼마냐 등등 있고, 제일 마지막 칼럼에 영업이익 액수가 나와 있습니다. 다시 한번 여러분들한테 상기시키면은 메이저리그의 구단들은 이윤을 추구한다. 그게 성공했을까요? 예, 30개 구단 중에 보시면은 24개 구단이 흑자를 거뒀고 6개 구단이 적자를 거뒀습니다. 그전에도 보면 적자를 거둔 구단이 그전에도 적자 얻고 그런 건 아니에요. 적자 거둘 때도 있고 뭐 팀이 더 잘해가지고 흑자를 거둘 때도 있습니다. 그런데 제가 여기서 보여주고자 하는 내용은 평균적으로 흑자가 훨씬 많다. 왜? 이윤을 추구하니까. 우리나라에도 이윤을 추구하는 구단이 있죠. 키움 히어로스. 작년도에 640억의 매출을 올렸습니다. 꽤 되죠. 그렇죠? 근데 비용이 굉장히 저렴해. 그래서 매출 총이익이 338억 원. 돈 많이 벌었어요. 근데 여기에 매출액을 한번 보면은 입장 수입이 약 100억 원이 조금 못 미치고, 광고 수입이 한 182억, 기타 수입이 360억. 그럼 기타 수입엔 어떤 게 들어갈까요? 뭐 거기 네이밍 라이트도 팔았으니까 그것도 있겠고, 중계권료도 있겠고, 여러 가지 스폰서십 이런 거 있겠죠. 그래서 이윤을 거뒀습니다. 물론 선수를 메이저리그에 보내면은 거기에 받는 거가 있죠. 그렇죠? 뭐 그런 것도 있을 수 있고 간헐적으로. 여하간에 23년도의 데이터로 봤을 때는 키움 히어로스도 이윤을 추구하기 때문에 많은 이윤을 거뒀다. 그럼 나머지 구단은 어떨까? 생각해 보면은 제가 한화 이글스를 거를 하나를 가져왔습니다. 왜냐하면 한화 이글스가 아주 친절하게 데이터를 제공했기 때문에. 보면은 매출액이 약 500억입니다. 왜냐하면 성적이 별로 안 좋았고, 그다음에 연고지도 대전이라서 시장이 큰 시장은 아니고, 그래서 키움 히어로스는 서울에 위치하고 있고, 상대적으로 매출액이 약 100억 정도 적게 나왔습니다. 그 500억의 매출액이 무엇으로 구성되어 있나를 이렇게 보면은 지원금 수입이 150억 원, 그러니까 모기업으로부터 오는 거, 광고 수입이 140억 원. 근데 광고 수입도 물론 일반 광고 수입 얻는 것도 있지만 거기에 50% 이상은 모기업의 광고 수입입니다. 결국 모기업의 지원금이 매출 총 500억 중에 반 정도 된다. 그러니까는 반 정도 지원받는다, 이렇게 보면 됩니다. 그냥 대충 말씀드려서 우리나라 프로야구 구단은 대부분이 자기가 얻은 매출액의 반 정도는 구단의 지원금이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재무 구조만 봤을 때는, 그러니까 모기업은 매년 야구 쪽에선 적자가 나는 거죠. 그러나 아까 얘기했듯이 돈을 벌려고 하는 게 목적이 아니다. 효용을 극대화하려고 한다. 혹은 자기들의 사회적 책무로 생각할 수도 있죠. 왜냐하면 스포츠는 많은 국민들이 좋아하고 즐기는 것인데 그런 것들이 원활하게 유지되기 위해서 우리가 프로구단을 운영한다라는 거는 사회적으로도 상당히 기여하는 거라고 있고, 그거에 자부심을 가질 수도 있고요. 그래서 지금 이 재무제표만 가지고 봤을 때도 구단의 지배구조의 차이, 그럼에 따른 경영 목적의 차이, 그리고 그 결과가 아주 일관성 있게 극명하게 다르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이런 차이가 나면은 구단은 어떠한 경영 전략을 펴야 될까? 뭐 이런 것도 우리가 좀 생각해 볼 수 있을 거예요. 그걸 뭐 완벽하게 못하지만 몇 가지만 한번 생각해 보면은, 일단 MLB는 어떻게 해야 돼요? 구단 목표가 수익을 추구해. 그럼 중간 목표는 뭐가 될까요? 우리 1강에서 배웠듯이 프로 구단은 지역 독점이라고 그랬어요. 자기 연고지가 자기 시장이야. 그래서 연고지에서 인기를 확보하는 게 제1의 목표가 되겠죠. 그래야지 수익이 쫓아오겠죠. 반면에 우리나라 KBO 같은 경우는 어떨까요? 이윤 추구가 목적이 아니랬어요. 그렇다고 이윤을 등한시하는 건 아니에요. 그러니까 여기도 연고지에서의 인기 확보가 이제 제일 중요한 요인 중에 하나고, 또 하나는 모기업이 LG 트윈스, 그럼 LG전자가 LG 트윈스의 연고지인 서울에서만 영업을 하는 게 아니잖아요. 제주도에서 영업하고 전 세계 전 국가에서 영업하잖아요. 그러니까는 무슨 얘기냐면 전국적인 인기 확보가 중요하다. 그러니까 연고지에서도 인기가 있어야 되고 전국적으로도 인기가 있어야 되고 좀 복잡해지죠. 차이가 나는 걸 좀 더 세부적인 것으로 하나 생각해보면 rivalry. Rivalry 관계 하면은 여러분들 어떤 게 떠오르나요? 전 세계의 각 스포츠 리그마다 거기에 라이벌 관계가 있을 겁니다.
엘 클라시코 들어봤죠? 스페인의 축구 리그의 바르셀로나랑 레알 마드리드 두 팀이 이 스페인 축구 리그의 두 지존입니다. 그리고 둘이 제일 전통적인 강호고 둘 간에는 엄청난 라이벌 관계가 있어요. 저는 그 라이벌 관계는 한일전 못지않아요. 왜냐하면 역사적인, 지금도 스페인에 가면 그 이베리아 반도의 대부분을 스페인이 차지하고 있는데 그 오른쪽을 보면은 바르셀로나 지역이 있어요. 그 지역은 지금도 독립을 요구해요. 항상 정치적인 분쟁이 있고 자기네들이 메인 스페인의 박해를 받는다 이렇게 생각을 해요. 근데 그 스페인, 메인 스페인의 중심이 마드리드. 그러니까 마드리드 팀이 바르셀로나를 방문하면 어떻게 했어요? 한번 이기면 통쾌하겠죠. 그래서 둘이 라이벌 관계입니다. 라이벌 관계가 있으면 어떻게 되죠? 연고지 팬들의 결집 효과를 극대화할 수 있겠죠. 근데 아까 뭐라고 했죠? 스포츠팀은 local monopoly. 연고지가 나의 시장이야. 근데 우리 팬들을 완전히 결집시켜. 그러니까는 이윤을 추구하는데 엄청난 긍정적인 효과가 있겠죠. 그래서 rivalry 관계는 뭐 많이 찾을 수 있습니다. 메이저리그에도 대표적인 게 우리가 알고 있는 팀으로 하면은 LA 다저스, 그 다음에 우리나라 이정후 선수가 가 있는 샌프란시스코 자이언츠, 둘이 라이벌 관계입니다. 역사적인 건 둘은 앙숙은 아니었죠. 근데 두 팀 다 옛날에 뉴욕에 연고지를 두고 있었어요. 근데 1958년인가 두 팀의 구단주가 야, 미국의 서부가 도시들이 점점 커지는데 우리 둘이 서부 진출하자. 그래서 둘이 동시에 서부로 갔어요. 다저스는 원래 브루클린 다저스였는데 LA로 갔고, 그다음 샌프란시스코는 그때 막 금광이 많이 나오고 여러분 서부 영화 보면 나오겠지만 많은 사람들이 서부로 몰릴 때 자이언츠가 샌프란시스코로 갔습니다. 그러니까 두 팀 다 약간 서부의 맹주라는 인식이 있어요. 둘 다 또 잘했어. 그래서 둘은 라이벌 관계입니다. 자이언츠가 LA로 방문하면 다저스 팬들은 자이언츠가 지는 거 내가 봐야 돼. 경기장 꽉꽉 찹니다. 반대도 마찬가지고. 결국 이 rivalry 관계가 엄청나게 긍정적인 효과를 나타나니까 마케팅의 방향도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가능하면 rivalry 관계를 부각하고 조성하고 이런 방향으로 가겠죠. 자, 그럼 질문, 한국은 어떨까요? 축구 가면 슈퍼매치라는 게 있었어요. FC 서울이랑 수원 삼성이랑, 그렇죠? 근데 요즘 수원 삼성이 못해요. 그래서 그 슈퍼매치가 소멸됐어요. 야구도 한번 보면요, 요 에피소드 한번 말씀드리면 2007년부터 2009년도에 SK 와이번스랑 두산 베어스가 3년 연속 플레이오프에서 만났습니다. 2007년은 저는 생생하게 기억나는데요. 두산 베어스가 강팀이었어요.
그리고 SK 와이번스가 좀 상대적인 열세였는데 결과적으로는 SK 와이번스가 우승했습니다. 코리안 시리즈에서. 3차전이었던 것으로 기억되는데 여러분 김광현 선수 투수 알죠? 지금은 노장인데 그때 이제 아주 신인 선수였습니다. 그래서 1선발이 안 되는 이런 선수였어요. 근데 김광현 선수가 스타덤에 오르는 게 2007년도 코리안 시리즈였습니다. 엄청 잘해가지고 역전 우승을 했던 것으로 기억하고요. 2008년도에 또 두 팀이 코리안 시리즈에서 만났어요. 또 SK 와이번스가 이겼어요. 그다음에 2009년도에는 코리안 시리즈에 만나지 않고 그 직전 플레이오프에서 만났는데 거기서도 SK 와이번스가 이겼습니다. 그래서 그때 미디어에서는 두 팀이 매년 중요한 코리안 시리즈에서 만나니까 두 팀의 rivalry 관계 막 이런 것을 기사로 쓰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그때 전 그걸 보고 한국에서도 rivalry라는 게 뭐 좀 만들어지나 보다 뭐 이런 생각을 했었습니다. 개인적인 에피소드인데 그 당시에 제가 SK 와이번스 사장님이랑 식사를 할 기회가 있었습니다. 와이번스의 사장님이 좀 어려움을 호소했다. 요즘 신문에서 방송에서 두산이랑 SK가 라이벌이란 기사를 부각시켜가지고 자기가 너무 곤혹스럽습니다. 그런 기사가 안 나오게 설득하느라고 너무 힘듭니다. 이런 얘기를 해요. 왜요? 좋은 거 아니에요? 제가 이제 그렇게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두산의 팬 입장에선 3년 연속 지니까 SK한테 그 절망감이 이루 말할 수가 없어요. 그런 게 진화돼서 어떻게 됐냐면 SK텔레콤의 불매운동이 일으켜 두산 팬들 사이에. 그게 아직 아주 초기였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게 커다랗게 진화되진 않았지만 그런 움직임이 생겨요. 미국은 rivalry가 생겨도 상관없어. 우리 연고지에서만 인기 사랑받으면 되니까. 타 연고지는 나의 시장이 아니니까 타 연고지 사람들이 우리를 미워하건 안 하건 난 상관없어. 근데 우리는 이윤을 추구하는 거가 아니고 모기업의 브랜드 이미지야. 근데 모기업은 전국을 대상으로 영업을 해. 근데 다른 지역에서 우리를 진짜 뭐 잡아먹으려고 미워하는 사람이 됐다면 우리 모기업의 브랜드 이미지에 타격이 가. 그래서 그것을 아까 말씀드린 그 사장님은 알고 계신 거죠. 본능적으로. 그래서 한국에는 라이벌 관계가 별로 없는 이유가 조금 생길만 하면 원래는 구단에서 그걸 마케팅 전략으로 활용하고 해야 되는데 그게 손해이기 때문에 오히려 그걸 억제시키기 때문에 우리나라에는 rivalry 관계가 없다. 이런 생각을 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은 어떻게 경영해야 되나요? 한국에서는 아까 모두에 조금 얘기했지만은 너무 어려운 주문인데 홈에서 사랑받으면서 타 지역에서는 두 번째 인기 있는 구단을 추구해야 된다. 이게 정답이죠. 근데 그거 쉽지 않겠죠. 굉장히 오히려 미국보다 한국의 스포츠 구단을 운영하기가 더 어렵다라는 것을 우리가 상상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서양과 동양의 스포츠 구단의 지배구조의 차이에서부터 경영 목적의 차이 그리고 경영 전략의 차이까지 이루는 내용을 한번 살펴봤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어떤 스포츠 비즈니스에서 어떤 현상들을 보았을 때 이러한 프레임워크로 왜 외국에서는 안 그러는데 우리나라는 이렇게 해? 반드시 그렇게 생각하지 말고 한국과 미국의 차이를 생각하면서 구단 비즈니스를 생각해 보면은 여러분들의 이해도가 훨씬 높아지리라고 생각이 됩니다. 예, 이렇게 해서 2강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